파랑입니다. 음, 다시 소개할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파랑입니다. 자, 김미란님께서 같이 영상을 찍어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. 이거는 살짝, 뭔가 살짝 어려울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미라님 같은 경우는 어디 사는지도 모르시니까 미라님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어제와 마찬가지로 어, 그렇게 그림 그리는 뭐 그런 걸로 그릴지, 안 그럼 그 그냥 뭐 유령 그런 걸로 그릴지도 제가 딱 하겠고요. 그러면 미라님, 이거 제가 못 이뤄드려도 댓글 많이 많이 주선해 주시고요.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